어구구구구구. 다 어지르고. 삼바가 온다. 삼바 온다, 삼바. 삼바 저 소리는 미미 삼촌 따라다니면서 그 애교 부리는 소리예요. 미미 삼촌. <laughs> 미미 삼촌한테 내는 소리예요. 지금 삼바 아니면 꽁이거든요. 미미 삼촌 따라다니면서 저런 소리네요. 산들아? 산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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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영상 왜 이렇게 떨리냐? 거울은 또 언제 끝났어? 아, 거울은 언제 끝났습니까? 어, 나 얘네들 자꾸 다. <laughs> 엄마 찍을 수가 없다. 니네가 이러면. 산들이 나오세요. <laughs> 아, 산들. 알았어, 산들이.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지, 영상? 아야야야야. 어, 영상 너무 흔들려. 잠깐만. 얘들아, 잠깐만. 엄마 손 좀. 엄마 손 좀. 엄마 손 건드리지 마.
왜, 왜, 삼바? 삼바? 왜 그래? 청소도 안 했는데 이제 해야 되는데. 왜 그래? 왜? 왜? 꼬봐, 삼바. 삼바랑 꽁이 맞죠? 삼바랑 꽁이 저 미미 삼촌 있고. <laughs> 미미 삼촌한테 내는 소리예요. 애교 부리는 거야, 애교. <laughs> 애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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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제 청소해야 돼. 하, 정신 차리고 청소해야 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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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이 가까이 오. 엄마 가까이 오면 찍을 수가 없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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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다니는 거 봐. 아, 이제 청소기 돌려야 돼. 누가 와서 청소 좀 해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우리 아그들, 어? 좀 크면은 집사 엄마 청소, 청소 도와줄 거야? 집사 엄마 청소 도와줄 거예요? 그럴 거예요? 산들이? 산들이 어때? 응? <laughs> 어, 그랬죠. <laughs> 아, 지금 여기 다닥다닥 붙어가지고. <laughs> 다니 왜? 다니 왜 자꾸 엄마, 엄마 때리고 도망가 왜 다니? <laughs> 아, 이제 청소 좀 해야겠다. 이제 또 해야지. 쉬할 거야? 응? 산들, 산들이.
저기서 쉬한다. 안에 들어가서 하지. 그치 그치. 안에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하자. 안에 들어가서. 넌 거기 왜 들어가, 훈이? 일로 내려와. 훈이야. 훈이. 훈이. 일로 와. 훈이. 일로 와. 훈이 일로 와. 나오. 훈이 일로 와. 일로 와. 훈이 일로 와. 나오. 아우. 훈이 일로 와. 일로 와 빨리. 일로 와. 집사 엄마한테 와. 아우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거기 왜 들어가? 아이 아프다. 아이 아프다. 훈이야. 엄마 아파. 그이구, 지도 고양이라고. 산들이 밥 많이 먹어? 엄마 이제 청소하러 갈란다. <laughs> 저러 가야지 못 올라오는 데가 없어. <laughs> 뿌니, 뿌니 왜 자꾸 엄마 발 가지고. 뿌니 왜? 우리 뿌니는 엄마 발 가지고, 집사 엄마 발 가지고 막 장난쳐. 어, 아파라. 저 뛰어봐. 뿌니야, 저쪽 가봐. 너 저쪽 가서 놀아봐. 애들하고 같이. 응? <laughs> 엄청 빠르. 아, 카메라에 나올 수가 없다. 카메라에. 장난을 못 치는 게 아니야. 엄마 청소하러 갈 거야. 청소하러 갈 거야. 화장실 청소도 해줄게. 화장실 두 개 놔야 되나 이제? 애기들 쓰는 양이. 아야 아파라.
꼬리 봐. <laughs> 솔 같아, 솔. 아, 이제 청소하러 간다, 엄마.